예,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어제 그 비서실장님께서 고위당정협의회에서 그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구금됐던 한국인 석방 교섭을 말씀 주셨는데요. 오늘 비수보 회의에서도 뭐 이렇게 후속 대책이라든지 좀 상황 공유된 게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늘 비수보회의에서는 관련된 그 논의는 없었고요. 비수보회의에서는 각 수석실의 기획 과제에 대한 보고 그리고 논의와 토의가 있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어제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발언하신 것으로 가름하면 될 것 같고, 그 말씀 어제 하셨던 것처럼 미국 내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우리 국민들을 전세기를 통해서 모셔올 계획입니다. 세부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 대통령실은 관계 부처로부터 보고도 받고 있고 관계 부처와 또 협의하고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 바탕에서 외교부가 지금 대응하는 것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좀 세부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고 외교부가 설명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설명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
네, 그 연합뉴스TV 성승환입니다. 그 비혼 출산 관련해서 한 가지만 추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비혼이라는 것이 어떤 그 남녀가 결혼이라는 그 제도를 거치지 않고 그냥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경우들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 그런 가정의 인정에 대한 부분에 대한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의식을 갖고 계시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비서실장 발언 소개해드렸는데 비혼 동거를 새로운 가족 유형으로 인정하라는 사회적 목소리가 있는 것도 사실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발언 내용을 공개하면 분명 아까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법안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지 관련 질문이 많이 뒤따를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이제 논의를 해야 한다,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질문 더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